저는 여기서 수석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컨설턴트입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퍼스널 컬러 진단은 두 분 다 처음이시죠?
네. 네.
네. 어떤 계기로 진단을 혹시
자꾸 물어봐요 방송에서 퍼스널 컬러 뭐예요 뭐예요 물어보는데 자기들끼리 많이 싸워요. 막 이 사람 뭐 무슨 뭐
겨울 쿨 톤이니.
뭐다 뭐다.
여쿨라다 뭐나 막 이러면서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laughs> 그래서 정확하게 한번 진단을 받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아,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웜 톤은 신체색이 좀 노르스름한 컬러를 가지고 있고
그 주둥님 이렇게 조용한 거 나 처음 봐.
음 나는 나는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
<laughs> 지금 막 머리 핑핑 돌아가?
일단 동일한 환경에 화이트 배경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어.
주둥님께서 약간 체크를 해주실 건데 네.
아 제가요?
아, 너가 이제 나를 이제 평가해줘야지.
아
1단계부터 볼 건데요. 퍼스널 컬러 warm cool 체크라고 해서 얼굴의 신체색을 체크해보는 거거든요.
음.
왼손에 웜을 들어주시고 오른손에 쿨을 들어주세요.
이거 메고 있으니까 아기 같다. <laughs> 이유식 먹여야겠는데?
입술부터 체크할 거예요. 잘 어울리는 컬러를 보는 게 아니라 가까워 보이는.
와, 난 이러기 제일 어려워 진짜. 웜 톤에 3번이랑 좀 비슷한 것.
오, 맞아요.
아 맞췄어요?
맞아요.
오, 아예 객관화가 잘 되시는구나.
맞아요.
아.
그 다음에 피부톤 볼 건데
어.
뭐 삿대질 뭐 어쩌자고 싸우자고. 음.
가을 겨울 시트로 한번 볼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대로 붙여서
오.
어 화사해졌어 살짝.
여기다가 눌러보시겠어요? 눌러보시면 아까 왜 찍찍이가 앞에 있었잖아요.
어 네.
그럼 안 흘러내려요.
어, 어, 왜 그래요? 아, 진짜.
하나, 둘, 셋.
아, 가을 웜 톤 나왔네요 결국에는.
아 그러니까 결국 가을 웜 톤 나왔어.
아, 근데 원래 본인이 생각하는 다른 거 나와 재밌는데
네.
아 그니까.
맞다고 빡빡 우겨야 되는데
어, 아, 너는 이제 내가 봤을 때 여름 쿨 톤이야.
이게 약간 그 있어요.
응.
그 웜 톤 병은 없는데 쿨 톤 병이 좀 있어.
네.
쿨 톤 놈들은 웜 톤 안 부러워한다.
어. 아 그지 그지. 어, 그, 어 그게 있네 진짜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자리를 두 분 바꾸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케이프가 너무 편하시지만 해제해 주셔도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어.
네.
아 이거 집까지 하고 갈 뻔.
네, 네. 입술은 붉은 부분이
오.
또 주둥이거든요.
입 옆에 오도록.
아 주둥이 그냥 딱 저 쿨 톤 2번에서 웜 톤 2번 그 사이 어딘가 같은데요.
음.
맞아요. 쿨 톤에 2번도 있고 웜 톤에 2번도 있는데 입술 외곽이 웜 톤 4번도 좀 보이거든요.
네. 어 그러네요.
음.
끝자락에 은근히
네, 네. 혈색, 우리 치크를 볼게요.
혈색.
붉은 부분을 찾아볼까요?
약간 웜 톤 3번?
네, 맞아요.
오.
그죠?
웜 톤 여기 콧망울도 그렇고 눈 아래도 살짝 붉은 부분이 보여지는데 지금 웜 톤에 3번도 보이고 2번도 보여요.
네. 음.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 약간 나 다 그런 거 있나 봐.
미대 나왔어요 진짜? 미대생으로 바꿔요.
님 너무 세게 이거 하신 거 아니에요 옆에?
뭐야 뭐야?
근데 그거 알아요?
뭐요?
고딩 때는 이거 5분이면 없어졌는데 이거 3시간 가도 안 없어져 요즘은.
와 이제 안 없어져?
자, 다음은 눈동자. 눈동자가 되게 투명하세요.
파 그러니까요. 되게 파란빛도 돌고.
투명한 게 좋은 건가요?
음.
어, 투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음 좋다는 말씀 안 해주네.
이, 이, 이 색이 보이는데요? 아닌가? 1번.
음, 1번이 많이 보여요.
웜 톤 1번. 오.
네네네네. 이제 2단계를 해볼 건데 봄, 여름 시트로 할 거예요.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거니까 다크서클 덜 보이고 입술이 파래지지 않는 거 한번 골라볼게요.
음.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저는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음, 이쁜 거 말고 좀 덜 빨개 보이는.
건강해 보이는 건 첫 번째 게 조금 더 건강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요?
맞아요. 네, 보이시?
흔들린다. 자기 cool, cool tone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닌데 나 다 쿨 톤인데.
뻥이야! 쿨병 걸렸네. 큰일 났네.
아, 쿨병이 하지 마세요.
레드는 혈색과의 조화감인데 하나, 둘, 셋.
이것도 뭐가 더 건강해 보이는지 보는 건가요?
맞아요. 내려볼게요. 자, 다크서클 덜 보이는 하나, 둘, 셋.
야. 야.
네.
어 근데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거는. 음.
몸이 훨씬 건강해 보여.
내려볼까요? 이거는 네.
아 이거는
오.
네, 조화감.
주둥이 의외로 따뜻한 남자였네.
아 아닌데 나 차가운데.
네.
아.
옐로우도 보겠습니다.
웃지 마세요.
네.
그러면 주둥이처럼 웜 톤인데 쿨 톤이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화장을 그렇게 하면 바뀌나요?
네. 아, 아, 그럼요. 저 그것도 제가 진단 끝나고 네, 해드릴게요.
아 그죠? 음 괜찮아 주둥아 화장을 배우자.
됐, 됐어 웜 톤으로 살 거야 됐어.
아니야 너 쿨 톤 해. 왜 그래?
옐로우에서는 피부의 투명감과 화사함인데 하나, 둘, 셋.
안정적이야? 오.
하나, 둘, 셋. 더 안정적인 컬러.
어.
사람이 꼭 이렇게 안정적으로 살 필요가 있을까?
웜에다 체크해주시면 <laughs> 그린은 얼굴의 윤곽 그리고 눈동자의 뭐 선명함이나 그윽함인데 하나, 둘, 셋.
오. 아이 그러지 말라고.
하나, 둘, 셋.
반대로 하셨어요.
아 반대가요?
하나, 자, 웜에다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어.
블루는 전체적인 조화감이에요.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아니 블루는 진짜 포기 못하는데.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어떡해. 반응들이 너무
이 색깔 입고 있는 게 훨씬 똑똑해 보여요.
응. 똑똑해 보인다고요?
네, 딱 내려보세요.
뭐요? 요건 요건 어때요? 요건 세 등급 내려간다고요?
요건 바로 한 세 등급 내려갔어요, 손목이. 네.
생 양아치 같아요 그냥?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왜요?
아니 이거 환자복 같아.
어. 환자복 같다고요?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직원분이 올릴 때마다 반응이 와 내리면
네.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 줄로 나올 줄 몰랐는데 진짜로.
폰쿨, 폰쿨.
어. 와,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
그냥요.
네.
약간 꼴보기 좋달까?
근데 뭐 톤에 좋고 나쁜 게 어디 있습니까?
아, 맞아요.
아, 그죠.
그죠?
예.
좋고 나쁜 거 없습니다.
근데 내가 어울리는 거 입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에 본인 피부톤 맞추면 되죠.
아니 저 웜 톤 좋아해요.
그죠?
예.
네, 딱히 보이는 건 나쁘지 않죠. 아, 반갑다, 웜 톤 친구야.
아 그래요 웜 톤 친구야.
아, 그래, 그래.
예.
가을 웜 톤은 어둡기도 하고 쿨 톤도 아니니까 거의 카스트 제도의 최하위층이네 나는 지금.
아 뭐 이제 아 그렇게 하면 저 이제 몰 몰매 맞아야죠.
색감 카스트의 최하위네. 근데 아무래도 그냥 제 입장에서는 이게 막 이게 막 잉, 잉 쇼핑하느니 그냥 검은 옷 사.
음.
그냥 이런 옷 사.
음 나도 그냥 이뤘다.
어, <laughs> 그냥 이런 옷 사.
진단 결과는 이제 제가 이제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게 가지고 왔는데 주둥님 같은 경우에는 봄 라이트가 더 좋은 여름 라이트까지 쓰셔도 되는 그래서 한번 케이프 착용해 보시고 이걸 한번 하나 하나씩 볼게요.
네.
이게 그냥 라이트 톤이거든요.
네.
아 이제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을 찾는 그런 느낌이죠.
네, 지금 그리고 그 다음에 worst를 한번 얼굴에 대볼게요.
어, worst.
자, 얘는 핑크 또 내려보고 레드, 옐로우.
핑크, 레드, 옐로우.
어, 예쁘죠? 이게 봄
음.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라이트예요.
한번 사야겠다.
그리고 여름 라이트인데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올렸을
음.
근데 이게 훨씬 나아요.
때, 네, 이게 훨씬, 네.
아 진짜요? 저는 둘 중에 하나 사라면 무조건 이거 샀었거든요.
아, 저는 요거를 좀 더 추천드려요.
음. 여쿨병에 걸려가지고.
네.
아니 근데 난 거짓말 안 하고 이것도 잘 어울려. 안 어울리지 않아.
맞아요. 맞아요.
어.
라이트기 때문에 둘 다 괜찮고, 네.
응. 주둥이가 요런 색감 옷을 입고 있는 것만 보다 보니까 이게 더 익숙해서 이게 더
네, 네. 아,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있다니까 이게.
예뻐 보여. 이게 약간 어, 머릿속으로 약간 그
어,
네,
지배당하긴 했어 지금.
어.
네.
색이 가스라이팅이 돼요.
어 되네 이게.
그리고 내가 줄여갖고 하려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
어.
라이트의 반대는 딥이에요. 자, 딥을 한번 얼굴에. 이제 이런 애들은요, 얼굴과 멀리 쓰시면 되고, 상의만 안
음.
꿀팁이네.
입으시면 돼요.
아.
음.
얘가 이제 머스터드 컬러인데, 머스터드 컬러보다는 은행잎 색상이나 병아리 색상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요거는 내가 대생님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해볼까요?
잘 어울리시죠?
음.
어.
네.
이게 아까 전에 어, 1등 그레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이게 훨씬 더, 네, 훨씬
음. 오.
오.
얼굴이 밝아 보이고 이너를 이렇게 입고 바깥쪽 아우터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괜찮아요.
아. 아, 아우터는 상관없는
오.
네, 어깨를 기준으로 배꼽까지 안쪽 있죠.
건가요?
여기 안쪽 이쁜 거 입고 바깥쪽은
오.
어.
아무거나 입어도 괜찮아요.
반대로 해보세요, 주둥님. 그거 한번 펴, 펴보세요.
반대로 해볼까요? 네네.
이렇게 하면
아, 아, 확실히 이상하다.
아,
오, 오, 느낌 있네, 느낌 있네.
네.
어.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가을warm 봄warm으로 보여요.
아, 오.
봄은 화사하게 쓰시고 가을은 분위기 있게 쓰시면 되는데 레드도 요 정도 레드 쓰시는 거예요.
음, 짱구 레드.
레드가 네, 맞아요.
짱구레드, 짱레.
어, 짱구 레드. <laughs> 딱 짱구. 야, 이 밑에 거까지 하면 딱 짱구 옷이네, 이거.
아, 아, 바, 바지 약간 이런, 바지 짱구 바지 이런 색 아니에요?
어, 그지, 그지, 그지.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좋아요. 은행잎 색상.
어, 이런, 이런 옷 진짜 많아요.
아. 아, 그럼 대생님 이거 다음에 이렇게 한번 입죠?
예. 진짜 딱 짱구 옷인데, 이거? 네.
아까 전에 이제 두 분이 얘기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얘가 어떻게 기억하냐.
어, 맞아요.
똑같은 컬러들을 이렇게 드릴 거예요.
와, 살았다.
오.
1등 그리고 12등을 드릴 거니까 여기다가 얘를 한번 붙여보고 가져가실 수 있게끔.
네.
제가 요즘 쓰고 다니는 비니거든요. 이거 제대로 산 거 맞아요?
오, 뮤트인데, 어,
네.
뮤트면 제 거 아닌가요?
뮤트인데 이제 블랙 말고
네.
어.
다른 옷을 입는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흰색으로
아.
네.
어쩐지 이게 싫더라고.
저 한번 써봐도 될까요?
네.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어.
비니 말고 이 컬러는 괜찮은데 네.
아, 아, 이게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빈이어가지고 아
굳이 귀를 이렇게 덮지
아.
예.
않으신다면 네.
불편.
왜?
보통 이렇게 색깔별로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붙이시는데 너무.
아무렇게나 <laughs> 맞아요. 요걸 보면 성격이 나와요.
중요한가? <laughs> 내가 보기만 편하면 됐지.
봄 라이트가 1등이고 어, 여름 라이트가 2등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제 저희가 선물로 양말을 좀 드릴 건데
오.
오.
양말을 드리는 이유는 얼굴과 멀리 나한테 안 어울리는 걸 써라 거든요.
양말이라니. 아.
아.
제가 집에서 챙겨 나온 양말이 딱 떨어진 날이었거든요. 제가 지금 8일
음.
음.
동안 노숙하는 컨텐츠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 집 하루 갔고 구독자 집 이틀 갔고
어.
우리 집 한번 우리 집 한번 와요.
길바닥 이틀 너무 좋죠.
네, 소원 많이 해주세요.
좋다. 아, 나
네.
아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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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고 아니 그게 제가 사주신다고 들었는데 이거 협찬이라고 결제가 이게 뭐죠?
예. 아, 그니까 나도 내가 하려 그랬는데 아 어떻게?
아 하려 그랬는데 아유 안 받습니다 안 받습니다 하신 거죠?
아 또 아 그 제가 요즘 좀 잘 나가나 봐요.
네. 아, 아 그러죠.
예.
덕분에 좋은 체험하고 네. 진짜 다음번에 재워주셔야 돼요. 저 아 월 첫째 주죠?
네 오세요. 어, 5월 첫째 주점 나는 만족해.
오 여름 쿨 톤
아유 나그 웜 라이트도 나는 만족해. 응, 나는 그렇게 쿨병에 걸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음. 다음에 우리 그러면 옷 사러 가서 한번 브이로그 한번 찍읍시다.
너무 좋습니다.
옷 사러 가는 거.
네.
안녕.